지난 영상에서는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 학생 비자, 관광 비자의 특징 비교 첫 번째 영상으로 총 9가지 중 거주 기간이나 일, 학업, 해외 출입국 4가지 부분에서 우선 비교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비교 영상으로 접수비용, 보험, 신체검사 및 생체인식, 동반가족정보, 비자 연장 관련 정보에 대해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우선 다섯 번째인 비자 접수 비용부터 다시 알아보겠는데요. 비자 접수 비용은 2023년 7월 1일부터 인상이 되기 때문에 인상된 가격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워킹비자 신청 비용은 640불, 학생 비자는 715불, ETA 관광비자는 20불입니다. 만약 한 번에 3개월 이상 장기로 머물고 싶으신 분들의 경우 ETA가 아닌 subclass 600 관광비자를 신청해서 입국하셔야 하는데요. 이 경우 신청 비용은 190불입니다. 만약 호주에서 비자를 연장하실 경우에는 위에 기본적인 비용 외에 연장 비용 700불이 있는데요. 즉, 호주에 더 머물고 싶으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비자가 호주에서 신청하고 호주에서 승인된 경우 또다시 호주에서 연장을 하신다면 700불을 추가로 납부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호주에 워킹 비자로 입국한 학생이 호주에서 세컨 비자로 연장을 하고 학생 비자로 전환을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워킹 세컨 비자를 호주에서 신청하고 호주에서 승인받은 상태여서 비자 신청 비용은 기본 학생 비자 신청 비용 715불에 연장 비용 700불이 추가로 부과가 되어 총 1415불이 됩니다. 여섯째는 보험입니다. 워킹 비자와 관광 비자의 경우 보험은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가입 여부는 지원자 선택입니다. 하지만 학생 비자의 경우 OSHC, Overseas Student Health Cover라는 이민성에서 인정한 유학생 보험 가입이 필수입니다. 보험 기간은 학생 비자 기간 전체를 커버해야 하는데요. 때문에 처음 비자를 신청하실 때 전체 기간에 대한 보험에 가입하신 후 해당 보험 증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해당 보험은 호주에서 일반적으로 의사를 보거나 처방전 약 구입, 긴급사항 때 병원에서 치료를 받거나 입원하셔야 하는 경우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험 비용의 경우 1년 기준으로 약 650불 가량입니다. 일곱 번째는 신체검사 및 생체인식입니다.
학생 비자와 워킹 비자의 경우 비자 승인을 위해서는 신체검사가 필수입니다. 신체검사는 기본적으로 501 메디컬 그리고 502 엑스레이 두 종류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검진 내용은 키, 몸무게 측정, 시력검사, 혈압 측정, 소변검사, 의사 면담, 흉부 엑스레이 등이 포함됩니다. 만약 의료 혹은 유아교육 관련 공부 혹은 일을 하실 경우 또는 의료상 특이사항이 있다면 추가 검사가 요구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호주 이민성 지정병원인 신촌과 강남 세브란스병원, 삼육서울병원, 부산 벽병원에서 비자용 신체 검사를 받으셔야 하고 비용은 대략 17만원 정도입니다. ETA 관광비자의 경우 신체검사가 필수가 아닙니다. 생체인식의 경우 학생 비자를 한국에서 신청하시는 분들이 받으셔야 하는데요. 서울의 생체인식 등록센터에 방문해서 얼굴 인식 및 지문 등록을 해야 합니다. 비용은 약 7만원입니다. 여덟 번째는 동반 가족 관련 정보입니다. 워킹 비자의 경우 동반 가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함께 가족과 입국을 원하신다면 가족분들은 각각 본인의 비자를 신청해서 입국해야 합니다. ETA 비자의 경우에도 가족 구성원 모두 각각 비자를 신청해서 받으셔야 합니다. 학생 비자의 경우 동반 가족이 함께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 신청인이 호주에서 공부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학생 비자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도 2주에 48시간까지 일을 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가족들이 모두 호주에 생활할 수 있는 충분한 재정이 된다는 것을 증빙하셔야 하고 학생보험에도 모두 가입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비자 연장 관련 정보입니다. 호주에 머물다 어떤 목적으로 호주에서 비자 연장을 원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각 비자별로 연장할 수 있는 경우가 달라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워킹 비자 소지자 기준입니다. 워킹 비자에서 워킹 비자로의 연장은 가능한데요. 인구 저밀도 지역에서 농장 육가공 등의 일을 3개월 이상 했으면 비자 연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워킹 비자로 있다가 공부를 원하는 학생들은 학생 비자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워킹 비자에서 관광 비자로의 연장은 가족 사망이나 치료 같은 매우 특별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연장이 불가능합니다. 다음은 학생 비자 소지자 기준입니다. 학생 비자로 공부를 하다가 다음 단계로 공부를 더 원하는 경우나 다른 공부를 원하시는 경우 새롭게 학교를 등록 혹은 기존 학교를 연장해서 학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워킹 비자의 경우 호주에서 신청이 불가능한 비자이기 때문에 연장은 불가능하지만 워킹 비자 때 세컨 혹은 서드 비자 조건을 이미 충족시킨 상태라면 학생 비자에서 세컨 비자 혹은 서드 비자 신청은 가능합니다. 관광 비자로의 전환의 경우 subclass 600으로 연장이 가능한데 추가로 호주에 더 머물러야 하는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관광비자 소지자의 경우 관광비자로 연장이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subclass 600으로 연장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워킹비자로의 신청은 호주 안에서 불가능하지만 마찬가지로 세컨 비자 혹은 서드 비자 신청은 가능합니다. 관광비자 상태에서 장기로 공부를 원하신다면 학생비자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 학생비자, 관광비자 특징 비교 두 번째 영상으로 총 9가지 중 접수비용, 보험, 신체검사 및 생체인식, 동반 가족정보, 비자 연장 관련 정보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 영상도 참고하셔서 본인 목적에 맞는 비자를 선택하셔서 신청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